어떻게 이렇게 맨날 늦는 거야? 우선 출발을 먼저 하고 가는 도중에 설명드릴게요. 오늘은 뭘 하러 가냐? One day flower class를 들어갑니다. 그래서 너무 신나는 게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이런 one day class 같은 거 되게 자주 들으러 다녔었거든요. 코로나 때는 이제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아, 취미라도 가져보자. 그래서 막 미술 클래스도 취미반으로 다니고 막 그랬었단 말이에요. 근데 우선 여기는 한국처럼 그렇게 취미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게 잘 되어 있지 않을 뿐더러 물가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사실 취미라는 걸 좀 놓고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요리나 베이킹 같은 것만 하고 있었는데요. 마침 보니까 한국에서 이제 그 플로리스트 분이 두바이 워크샵으로 오셔서 여기서 one day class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자마자 헉, 이거다 싶어서 완전 도파민이 뿜뿜 발동을 하기 시작해서 바로 그날이 오늘입니다.
하이신스? 보시면 얘는 다른 꽃이랑 다르게 약간 밑둥이 이렇게 있어요.
오, 네.
이게 구근식물이어서 상관없어요.
잘랐을 때 이제 더 빨리 좀 시들거나 그런 거는 아예.
딱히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오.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얘는 리샨쇼스.
그쵸. 이 베리는요?
스노우베리.
그다음에 또 얘는요?
누구니? <laughs> 육하검?
육화검? 네, 육화검.
와, 그렇게 잘 다니는 거 너무 좋아했거든요.
음.
근데 여기 오고선 사실 그럴 어쨌든 응.
거기 와, 그쵸?
전 제가 감각이 너무 없을까 봐 <laughs> 걱정했어요.
아유, 전혀 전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정말 맙소사 아닙니까? 집까지 가는데 두 시간이 넘게 걸린다. 요즘 두바이가 아주 이렇게 난리 법석이에요. <laughs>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거의 사 먹었어요, 저. 근데 잘 참고 잘 참은 김에 또 맛있는 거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선물 받은 요 오뚜기 들기름 막국수 키트 이거랑 감자전도 했어요.
음. 이 감자전은 그리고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혼자서 되게 자주 만들어 먹던 음식이에요. 처음 먹었을 때부터 빠져가지고. 여러분, 지금은 새벽 두 시가 다 되어가고 있는데요. 잠깐 런닝을 하러 왔습니다. 뭐 왜 이렇게 늦게 오냐 물으신다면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 자정이 넘어야 그래도 삼십 도 밑으로 좀 떨어지고요. 여기는 사람들이 다 늦게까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제는 밤 열한 시에 왔었는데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기. 지금은 그래도 두 시 다 돼서 당연한 거겠지만 사람이 아예 없네요. 딱 러닝 삼 회차거든요, 지금. 근데 오늘 진짜 두 시간 반 운전하고 너무 힘들어서 안 오고 싶었는데 작심삼일을 이겨내자 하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일단 집 근처에 이렇게 러닝 트랙이 있는 곳으로 왔고요. 어, 위험하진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사실 요, 여기는 한국만큼이나 아니면 한국보다도 좀 더 치안이 괜찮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가로등도 다 있어서 이 킬로미터 뛰고 와보겠습니다. 화이팅! 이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아직 저는 런린이라 페이스는 진짜 거지 같거든요. 하지만 진짜 근성 없는 제가 이 킬로미터를 뛰어냈다는 <laughs> 사실이 매번 너무 뿌듯한 것 같아요. 내가 뛸 수 있다니 살짝 이런 자존감도 올라가고 삼 회차 마무리했고요. 매일은 아니더라도 꾸준히 뛰어서 제 목표는 기초체력. 자도자도 피곤한 그 느낌이 기초체력이 너무 부족해서 그런 것 같아서 기초체력 높이는 거, 그 다음 당연히 그 기초대사량 높이는 거, 제 체질을 우선 천천히 천천히 바꿔보는 게 제 큰 목표입니다, 여러분. 그럼 집 가서 오늘 씻고 뿌듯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바이. 말도 안 되게 그늘에 있으면 바람, 바람이 불어요. 근데 이게 실외기 원풍 느낌이 아니라 진짜 바람 같은 느낌이라. 왜 이래. 너무 바빴어요. 하, 정신없이 왔습니다. Wow. So many.
This also yours.
아, 배고파요. 플라즈마?
Mm.
아, 하나.
You want Ayvar?
I live in Serbia.
Hmm. Not Serbia? I'm not gonna look for real estate agents in Serbia so I can talk to them.
Mm. Do they speak Russian? Some of them. 음. 음.
Finish it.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밤 열한 시고요. 밥 먹고 살짝 식곤증 와가지고 너무너무 졸리고 제가 또 비행 갔다 왔잖아요. 너무 피곤한데 우선 오늘 러닝 가기로 약속했고 또 저희가 브렉을 너무 많이 먹어버려서 아무래도 안 뛰면 너무 안 될 것 같은, 그래서 지금 열한 시에 뛰러 갑니다. 여러분, 지금 자정이 다 된 시간에 이렇게 사람이 넘쳐납니다.
술이 없는 이슬람 국가의 밤은 이렇게 저물어 간다는. two kilometer done. Nothing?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Good afternoon입니다. 화장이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머리로라도 커버를 쳐보자 해서 오랜만에 이렇게 좀 uppy다운 uppy를 해봤는데 어떤가요? 여러분, 한 시간 있으면 landing합니다. 얼른 호텔 가서 반신욕하고 헬스장도 가고 편집도 해야 돼요. 짜잔. 도착했습니다. 문제는 열한 시간 뒤에 출근이거든요. Bath bomb도 챙겨왔답니다. 저는 세수만 하고 왔고, 왜냐면 뭘 시켰거든요. 아, 오늘 아침에 너무 많이 먹어서 그 어제 영상으로 보여드린 부렉 남은 걸 다 먹었거든요. 근데 그게 어쨌든 빵, 페스트리 도우, 뭐 치즈, 침 나오네. <laughs> 기름에 튀긴 거기 때문에 칼로리가 엄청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아직까지도 배가 안 고프긴 한데 뭔가 온 김에 아무것도 안 먹고 가는 게 너무 억울해서 <laughs> 살짝 포키 같은 느낌으로다가 뭐 스테이크 bowl 이런 게 있더라고요. 여기 지금 열려있는 거는 패스트푸드점, 뭐 햄버거 이런 게 많은데 어, 사실 별로 안 땡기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그 스테이크 bowl 시켰고요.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있으면 올 것 같아요. 아, 너무 졸리다. 지금 샤르자 시간으로 새벽 한 시예요. 근데 제가 열두 시쯤 일어났으니까 지금 깨어나 있는 지 열두 시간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왜 이렇게 졸리지? 요즘 런닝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밖에는 춥고 헬스장 가서 뛰려고 그랬는데 여기 헬스장이 없네. 그리고 왼쪽 무릎이 힘을 주면 뭔가 시큰거리고 아파요. 이거 잘못 뛰어서 그런가? 그리고 뭔가 감기 기운이 제대로 지금 올라오기 시작하는 것 같고, 어쨌든 저의 오늘 목표는 편집. 왜냐면 내일 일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아, 오늘 벌써 일요일이다, 샤르자 시간으로. 그래서 어, 지금 자기 전에 그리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편집 마무리 해놓고 예약 걸어놓으면 내일 일요일에 이제 업로드 딱 될 수 있게끔 하는 거. 난 맛있게 먹고 반신욕 하는 거. 일단 운동이라도 못 가니까 땀이랑 붓기라도 쫙 빼자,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 열한 시간을 보내보겠습니다. 일단 편집하다 보니까 한 사십 분 정도 지났는데 아, 코가 너무 막히네. 지금 밤 되니까. 오, 맛있어 보이는데? 아, 음, 맛있다. 보시면 여기 막 토마토, 양배추, 이게 그냥 어.
지금 몸이 추웠던 게 완전 사르르 녹는 기분이야. 코도 막혔던 게 지금 다 뚫렸어요. 전 갑자기 상태가 너무 안 좋아져서 자야 될 것 같아요. Good night. 코가 막히면 귀 landing할 때 귀가 진짜 아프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걱정돼서 아침에 그래도 wake up 시간보다 한 시간 일찍 일어나서 편집 다 마무리해놨고 그래서 그래도 좀 마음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완전 가을 날씨예요, 지금. 십 초만이라도 비엔나 구경하세요, 여러분. <laughs> 아니, 차가 무슨 일이야 이거? 비가 왔었나 봐요, 여기에. 아니 여러분, 여기 이게 대기에 있는 다가 먼지인 거예요. 미쳤죠? 너 아니, 비가 언제 이렇게 왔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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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피곤해서 바로 집 가고 싶었는데 저 진짜 오면서 죽는 줄 알았다까지는 아니지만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약 처방받아 갑니다. 저는 스트렙실이 만 원인 나라에서 살고 있습니다. 한국도 원래 스트렙실 이렇게 비싼가? 모르겠네. 아니, 밝은 데서 보니까 더 <laughs> 가관인데 어떻게 이러지? I even prepared twenty dirhams, you know?
Good, good, very good.
아, 세차 아저씨 찾았어요. Good morning입니다, 여러분. 아예 목소리가 가버렸어요. <laughs> 짠, 여러분, 이게 칠천오백 원의 행복입니다. 아, 너무 깨끗해. 아. 하하하하.
아, 언니 감기 때문에.
옮을까봐, 어. Thank you so much. Yes, please. Thank you. 잠깐 옮길게요.
네. 이거 처음 먹어봐요.
맛있겠다. 아, 살겠다.